Tab을 이용해서 구현한 것 플러스 accordion을 이용해서 구현하는 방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의 구분선 HR 넣고요. Accordion 구조도 jQuery 유아이에 가서 그대로 복사해 와서 쓸게요. jQuery ui 닷 com 갈까요? Accordion. 이렇게 클릭을 했을 때 여기에 지도가 나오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얘도 사용법은 같을 걸로. 자, 소스 그대로 복사해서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디 accordion부터 해서 내용을 복사할까요? 복사해서 HR 다음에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accordion 활성화하는 건 요 부모 내용과 제목과 내용을 품고 있는 이 부모에다가 accordion이라는 함수를 돌리면 되죠. 와서 아까 스크립트 작성되어 있는 거에다가 그냥 넣어볼게요. Accordion 구현을 했습니다. 저장하고 지금 상태에서 브라우저 하면 일단 보겠습니다. 지도는 안 나옵니다. 지금 local로 볼 거니까. 지도는 안 나오지만 accordion은 구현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도 이제 이거 대신에 여기 대신에 지도가 나오게 하겠다는 겁니다. 일단 두 번째로는 accordion으로 구현을 해볼 거고요. 지금 둘 다 jQuery 유아이에 어, 위젯을 쓰고 있어요. 그죠? 그럼 위젯을 안 쓸 땐 어떻게 할 거냐? 그냥 링크를 클릭한다거나 링크를 클릭하거나 또는 내가 직접 짠 탭으로 구현한다거나 한다면 그건 또 얘가 좀 다를 거란 말이죠. 근데 요걸 하나 해보면 이것도 여러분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jQuery 유아이까지는 일단 라이브러리 힘을 빌어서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좀 전에 우리가 어, 지난 시간에 map을 이용하는 거 요걸 했기 때문에 그거하고 쓰임새는 똑같거든요. 자, html 코드는 그대로 복사해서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iv의 내용들은 모두 버리고 accordion의 내용들을 버리고 있어요. Accordion에서 에이치 쓰리 뒤에 div 투 이렇게 다 제목 뒤에 div 구조로 되어 있죠. 이게 한 세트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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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세트예요. 자, 아까 tabs와 마찬가지로 여기에다가 지도가 나오게끔 아이디만 넣을까 합니다. 아이디를 어, 똑같은 아이디가 있을 수는 없으니까 얘는 아이디 해서 accordion의 map이라고 해서 에이맵 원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앞서 해봤을 때 어디에 지도를 구현할지 명확하게 구분이 안 되면, 정확하게 변수로 안 잡히면 지도가 구현이 안 됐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사, 삼, 이, 일 해서 구현을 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 accordion은 지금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했을 때 안에 내용은 잘 나오고 있는데 얘도 방식이 위에 했던 여기서 했던 거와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 안 보이는 부분에 display none이 걸려 있거든요. 자, 새로 고침했을 때 첫 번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 안에 지도는 잘 나올 거예요. 검사를 해보면 accordion도 마찬가지로 지금 첫 번째 얘한테는 디스플레이, 요 div 맞죠? 어, height가 제로로 돼 있네? Height가 제로로 돼 있고 디스플레이도 결국엔 디스플레이는 어, display는 none으로 안 돼 있고 height를 제로로 하고 안 보이게 하려고 오버플로우가 있겠군요. Header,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디스플레이. 네. 다른 요소 안에, 다른 accordion은 탭 안에 있는 것들은 display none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그러면 거기 안에 지도를 구현해 봤자 우리가 맨 처음에 우리가 여기서 할 때 이 안에다가 지도를 구현하기 위해서 코드를 여러 개를 복사해서 쭉 넣어놨을 때 첫 번째 거만 나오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안 나오는 상황이 맞습니다. 지금 똑같이. 자, 얘들도 똑같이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위도와 경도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활성화되어 있는 건 이번엔 얘가 활성화가 되니까 직접 넣어 보겠습니다. 아이고, 두 번째 거 복사해 올게요. 위도와 경도를 복사해 오고 있습니다. 어, 세 개뿐이 없네. 그러면 탭을 세 개로 줄일게요. accordion의 개수를 세 개로 줄입시다. 자, 이렇게 세 개로 줄인 상태고요. 자, 저기에 이제 지도가 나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도 활성화돼 있을 때 활성화를 구분할 방법이 뭐가 있나? 그걸 jQuery의 위젯에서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검사를 해봤을 때 지금 얘한테 요 바로 뒤에 있는 이 div, 우리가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attribute, data let, data 엘엔지의 값을 가져와서 지도를 구현해 줘야, 지도를 구현해 줘야 돼요. 지도가 나올 자리를 안 만들었네. 그냥 여기다 만들, 그냥 여기다 만들죠. 네, 탭 안에다가, 탭에다가 그냥 지도를 구현해 볼게요. 아이디가 필요 없, 아이디 쓰긴 써야 되겠구나. <clears throat> 구현을 해 보겠습니다. 자, 스크립트는 위에 거 탭은 그대로 두고 아래 거를 구현을 할 거니까요. 맵을 여기 함수를 하나만 더 만들게요. 위에 거도 구현하고 아래 거도 구현을 할, 잠깐만, 구현을 할 거고요. 위에 거 따로 아래 거 따로 저는 할 겁니다. 그래서 하나 더 만들었고 얘의 이름은 accordion의 맵이라고 해볼게요. 한 페이지 안에 이런 두 개가 나올 리는 없지만 우리는 지금 두 개를 한꺼번에 구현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accordion의 맵이라고 해서 이름을 바꿔 주십시오.
기존의 서울 map을 복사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만들었으면 우리가 jQuery 유아이의 accordion에서 활성화되어 있는 패널을 확인할 방법이 얘처럼 여기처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여기에다가 적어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accordion도 accordion도 Tab 밑으로 내릴게요. 아까 봤을 때 함수가 정해져 있지 않으면 그게 뭔데? 라고 해서 아까 에러가 났었으니까 accordion을 제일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jQuery 유아이의 API documentation 봅시다. jQuery 유아이의 accordion을 보고 있습니다. accordion에서 여기 하단에 API documentation 볼게요. 얘도 두 개를 구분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개라는 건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탭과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내용이 누군지 구분할 방법이 있을 겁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얘도 지금 똑같이 있죠? Activate과 Create이 있어요. Create부터 봅시다. Create에서 예, 얘는 유아이의 패널, 어, 똑같네요. 그러고 보니까 똑같고요. Activate 봅시다. Activate도 볼게요. Activate도 보면 New panel, 어, 똑같네요. 똑같아요. 그럼 그대로 그대로 복사해서 써도 되겠는걸요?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가도 되겠네요. 네, 그러면 앞서 탭에서 했던 create와 activate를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가 보겠습니다. 복사해서 밑에 이게 중괄호 안에 있으면 되죠. accordion의 중괄호 안에다가 넣으시되 조금 달라요. 아까는 활성화되어 있는 거 안에 div의 아이디를 가져왔어야 됐는데 이번에는 얘 제차의 자, 얘 자체의 아이디가 있습니다. find를 뺄게요. find를 빼겠습니다. 패널에 데이터에 let 데이터에 lng 가져와서 어디에 구현할지 대상을 변수 잡아서 서울 map이 아니지, accordion map에다가 accordion map에다가 일을 시켜라 라고 써보겠습니다. 지도가 나올 자리에 어 뭐냐 어 크기 있어야 되는데 크기가 없으면 안 나올 텐데요. 크기를 씨에스에스에서 줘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이 지도가 나올 때도요. 탭에 요 지도가 나올 때도 우리가 클래스명 map에다가 height 사백을 넣었었어요. 똑같이 넣어 볼게요. 누구도 accordion 안에 있는 첫 번째 div들, 얘들한테 클래스명이 따로 없네. 클래스명 그럼 넣지 뭐. 클래스명 map을 넣어 볼게요. map, map 이렇게 넣어줍시다. 그럼 높이가 나오겠지. 일단 accordion은 이상 없이 작동하는지 다시 한번 볼게요. 어?
뭐야, 뭔가 터졌는데요. 콘솔 좀 볼게요. 카카오 is not defined. 아, 이제 지도를 구현하라고 하니까 에러가 나서 accordion이 작동 안 하고 있습니다. 업로드 하면 작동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업로드 해봅시다. 사이트 주소 multiple 내가 아까 만들었으니까. 자, 얘는 잘 작동하고 있고 accodion 볼게요. accordion이 클릭을 했을 때 어, 잘 되네요. 네, 활성화되어 있을 때 지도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음. 자, accodion 안에도 지도를 음, 넣어봤고요. 이제 jQuery 유아이의 이 accordion이 아니라 내가 만든 그냥 리스트에다가 내가 지정한 위치에 이제는 지도가 한 군데 나오게 할 거예요. 지도가 한 군데 나오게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ccordion이 네, 여기 닫혀 있고요. 현재 버전 한번 드렸고요. 아, 그 지도에서 여러분 그냥 쓰시면 안 돼요. 이 에이피아이 번호가 있으니까요. 이거 안 맞으면 안 나올 겁니다. 저 여러분 걸로 고치, 고쳐야 돼요. 안에 코드만 참조하십시오. 놓친 분들은. 한번 볼까요? 여기에다가 또 내용의 구분선 넣고요. 이젠 링크를 클릭하면 밑에 지도 한 군데의 지도가 바뀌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링크는 그냥 유엘에 엘아이에 여기에 map, map link라는 걸 만들고 세 개 안에 a 태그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어 주시고 내용은 앞서 했던 거 그대로 복사해 와서 넣을게요. 원래 정석은 이제 정석은요, 여기에 얘가 있는 게 맞습니다. 아이디에서 종로 스크립트가 안 돼도 해당 지도 위치로 가는 게 맞는 거니까요. 이렇게 아이디가 원래 있는 게 맞습니다. 뭐 저 링크는 어차피 막을 거지만 강서라고 해볼게요. 자, 이 밑에다가 지도 나올 자리 아이디, 아이디 뭐라고 하지? 그냥 맵이라고 할게요. 위에서 일, 이, 삼 했으니까 겹치지 않겠지? 이번에는 아이디 map. 이 자리에 이제 이걸 클릭할 때마다 여기 지도가 바뀌는 거예요. 위에는 우리가 이제 여러 개의 디브에다가 각각 지도를 구현하겠다라고 해서 어, 함수가 작동할 때마다 대상이 달랐어요. 이번엔 대상은 같아요. 좌표만 다를 뿐이지. 그래서 좌표를 가져올게요. 좌표는 이번엔 a 태그 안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잘못 닫아졌네요. 네. 이번에는 a 태그 안에다가 좌표를 넣어서 클릭하면 그 좌표를 가지고 와서 다시금 맵의 함수에다가 넘기는 식으로 작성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은 한 페이지 안에 다 넣고 하느라고 제가 함수를 여러 개 만들지만 함수는 원래 하나 만들면, 하나면, 하나 만들면 됩니다. 자, 이 자리에 나오게 할 거고 아이디 맵도 너비 다 쓰고 높이 사백 픽셀이라고 할 겁니다. 그럼 씨에스에스에 가서 얘 말고 누구도 아이디 맵도 라고 할게요.
반드시 높이가 있어야지 지도가 나옵니다요. 지도 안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높이를 지정해 줘야 돼요. 자, 저장하고 브라우저 지금 보면 local입니다. local에선 당연히 지금 tabs 작동하는 데서 나오고 있는데 요거 요거 밑에 이제 여기 지도가 나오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거 클릭할 때마다 여기 지도가 바뀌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립트에 가서 map의 링크 안에 li 안에 a를 클릭하면 할 일입니다. 함수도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디에 나올 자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매개변수 세 개가 넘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함수를 다시 하나 만들고 mymap이라고 해볼게요. 여기는 위도와 경도만 들어가면 돼요. 왜냐하면 나올 위치가 정해져 있거든. map이라고. id map 위치에 나오라고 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바꿔주십시오. 자, 그럼 mymap에다가 언제 일을 시키냐? 링크를 클릭할 때 좌표를 가져와서 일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는 아까 우리가 이름을 map의 링크라고 만들었죠. 여기 네, map의 링크 써보겠습니다. 변수 안 잡고 그냥 갈게요. 클래스명 map의 링크 안에 li 안에 a를 클릭하면 할 일입니다. 자, 마찬가지 변수 두 개를 가져오고 얘한테 일 시키는 건 똑같아요. 보니까 문장이 그대로 오는 건 같고요. 위도 경도만 확인해서 넘기면 되는 거죠. mymap이라고 했죠, 아까. mymap에다가 위도와 경도만 넘기면 돼요. 자, 클릭한 건 this 링크 안에 있는 거니까 이번엔 this죠. 이렇게 바꿔주십니다. 이렇게 하고 업로드를 해 볼까요? 아, 링크니까 링크의 기본 속성은 막아야 됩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링크가 먹어요. prevent default 해서 링크의 기본 속성은 막고라는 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시 업로드 해야 되겠네요. 자, 웹에서 어, 새로 고침을 했습니다. 여기 클릭을 해볼게요. 지도가 왜 안 나오니? 검사 좀 해보겠습니다. 콘솔에 current style 삼십일. 어, 이건 또 대상을 대상을 모른다는 건데 다시 좀 보겠습니다. my map의 함수 좀 가볼게요. element by id map, element by id map, map 있고 위도와 경도 그런 거 없는데 위에 map 일, 이, 삼, a map 일, 이, 삼 어, 겹치는 거 없는데. 콘솔 id map에 따옴표. 아, 이게 변수가 아니라서 여기 따옴표 놓을게요. 위에 거는 다 변수를 그대로 가져오는 거여서 앞뒤 따옴표가 없었었는데 얘는 있어야 되죠. Thank you. 다시 업로드 해볼게요. 클릭을 해보면 아, 이제 잘 나오는군요. 자, 클릭을 하기 전에도 첫 번째 거가 나오게 하겠다라고 한다면 얘한테다가 좌표를 넘겨줘야 되는 거죠. 이 mymap에다가 좌표를 넘겨주면 됩니다. 첫 번째 좌표가 뭐였지? 열자마자 종로구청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얘한테 값을 이렇게 수동으로 넘기겠습니다. 그래도 되고 아니면 열자마자 첫 번째 걸 클릭, 아, 그게 더 빠르겠네요. 첫 번째 걸 강제로 클릭하는 게 더 낫겠네. 그러면 에이치티엠엘의 좌표가 에이치티엠엘의 어, 뭡니까? 위도와 경도가 바뀌어도 그걸 커버할 수 있으니까 얘의 첫 번째에 안에 A를 엘아이를 그냥 클릭해도 어차피 A가 클릭이 될 거라서 이렇게만 해도 되겠다. 트리거 강제로 얘한테다가 클릭이라는 총알을 넣고 방아쇠를 당깁니다. 이렇게 하면 열리자마자 첫 번째 링크가 클릭이 될 거라서 지도가 나올 걸로 업로드하고 보겠습니다. 음, A까지 가야 되나? A까지 가야 돼? A까지 가서. 아, 그러네. 엘아이 클릭하면 그 안에 A 있는데 될 줄 알았더니. 자, 이렇게 합니다. 이게 jQuery 객체로 될 거고 여러 개가 있다라고 하면 될까 안 될까? 아, 되는군요. 오케이. 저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A 태그 세 개 중에 첫 번째라고 해서 걔를 클릭하면, 아니, 강제로 클릭을 하게끔 해줬어요. 자, 이렇게 지도가 나왔고요. 여러 개를 겹쳐놓고 하나를 보게 하는 코드는 비효율적이에요. 그러니까 클릭할 때 걔만 보이도록 위도와 경도와 또는 어디에 지도를 만들지 타겟을 지정해 주시는 걸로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좀 전에 이제 위에 accordion을 했잖아요. Accodion 말고 나만의 accordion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 마지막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위에는 어, jQuery 유아이의 create와 activate라는 걸 이용해서 구현을 했지만 만약에 내가 그냥 직접 짠 게 있다라고 한다면 div mytab이라고 해볼게요. Tab이든 accordion이든 사용법은 똑같습니다. Accordion으로 뭐로 하지? 탭으로 해볼까? mytab으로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리스트는 있고요. 여기 이 구조를 똑같이 가져올 거예요. 여기 유엘부터 얘 구조를 똑같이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가져와 주세요. mytab이라는 div 안에다가 리스트 있고 내용이 있는 구조로 가져와 주세요. 이번에는 어, 탭을 직접 짜렵니다. jQuery 유아이의 탭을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탭을 쓸 거예요. 방식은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죠. 얘를 감싸는 부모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걸 클릭했을 때 몇 번째를 클릭했는지 인덱스 번호를 확인해서 이 세 개 중에 그 인덱스 번호만 보여 라고 하는 식으로 짤 수도 있고, 또는 클릭을 했을 때 얘가 가지고 있는 요거와 매치되는 게 여기에 있으니까 이거를 보여줘 라고 해서 짤 수도 있고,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했어요. 지금 얘를 감싸는 부모를 따로 안 만들었으니까 인덱스 번호로 얘를 컨트롤하기는 지금은 불, 불편한 구조입니다. 아이디를 해서 구현을 한번 해볼게요.
My tab. 자, 일단 씨에스에스에서 할 일이 좀 있어요. 첫 번째만 보이게끔 씨에스에스에서 작성을 해놔야 되겠고요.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안 보이게 I, div, 아, div로 구분이 되니까 오케이. My tab 안에 my tab 안에 첫 번째 div만 보이고 나머지는 안 보이게 해보겠습니다. 씨에스에스에서 간단히 작성을 하겠습니다. 클래스명 myTab 안에 div들은 모두 안 보입니다. display none. 그런데 누구만 맨 처음에 나오게 할 거냐면 첫 번째는 나오게 할 거예요. 열자마자는 일단 보여야 되니까 display block 합니다. 이렇게 할게요. 씨에스에스가, 씨에스에스가 해줄 일은 저 정도만 하고요. 뭐 세부적으로 클릭했을 때 스타일 바꾼다나 그런 거는 지금하고는 상관이 없으니까 보이게 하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거만 보이고 있겠죠? 네. 근데 안에 아무 내용이 없어서 아무것도 안 나올 겁니다만 지금, 지금 이 부분이죠. 자, 클릭을 했을 때 이제 어, myTab 안에 ul 안에 li 안에 a를 클릭하면 할 일이라고 해볼게요. 변수 별도로 안 잡고 해보겠습니다. 맨 밑에다 써보겠습니다. 지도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려고 합니다. 클래스명 얘 안에 li 안에 a를 클릭하면 할 일입니다. 할 일이에요. 자, 클릭하면 일단은 사용자가 뭘 보고 싶어 했는지 변수명 target의 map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타겟의 뭐 div 요소 element el el이라고 합시다. 타겟의 element에서 클릭한 그 녀석이 가지고 있는 attribute attr attribute 중에 href이라는 attribute의 값에 샵하고 어 일, 이, 삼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그러고 보니까 이 페이지의 아이디가 겹치는 게 두 개가 있구나. 얘를 mymap의 일, 이, 삼라고 바꿀게요. 지금 다른 페이지에 있던 거랑 똑같이 되어 있었으니까 이거를 바꿀게요. 자, 지금 제가 뭐 하라고 한 거냐면 ul 안에 li 안에 a를 클릭했을 때 a가 가지고 있는 attribute href이라는 attribute의 value 얘를 그대로 변수에 담았고요. 그러면 걔만 보여줘 라고 했을 때 우리가 javascript에서 아이디로 요소를 선택하는 방법은 만약에 이제 이 이름이 달라졌잖아. 여기 아니 여기가 또 여긴 똑같지. 잠깐만. 이것도 아까 위에 똑같잖아요. 위에 거랑 똑같이 가져왔으니까 안 맞겠네. my tab으로 바꿀게요. 부득이 지금 우리가 위에 걸 복사를 해왔기 때문에 이 페이지에서 아이디가 여러 개 있습니다. Tabs 이렇게 매치해 주세요. 요거랑 요거랑. 그러면 음, jQuery에서 아이디를 선택하는 건 우리가 달러 사인하고 따옴표 안에다가 샵 하고 mytabs 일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지 않습니까? 그걸 응용해서 써볼까요? mytabs 일 복사했고요. 만약에 걔만 보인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샵하고 이렇게 쓰는데 이 글씨가 이 글씨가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 변수명이 그대로 이 자리, 아이고, 저 변수명이 그대로 이 자리에 와서 걔만 보여 그냥 쇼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일단 보여야 되는 거야. 지금 다 display none 돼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다 가려야 돼. 나머지는 mytabs 안에 mytabs 안에 div들 얘들은 모두 hide 해버리고 사용자가 보고 싶어 했던 얘만 일단 보이고 보이기와 한 다음에 지도를 넣어 주겠습니다. 지도를 활성화하는 건 앞서 만들었던 지도를 구현하는 함수를 그대로 응용을 할 거예요. 위에서 만들었던 우리 지금 이번에는 위치까지 있어야 되는 거죠. 위치까지 있어야 되는 함수가 필요합니다. 함수를 또 만들게요. 위치까지 있어야 되는 함수. 아까 서울 map이라는 걸 그대로 복사해서 서울 map이라는 함수를 그대로 복사했습니다. 이번에는 mytab의 map이라고 할게요. mytab의 map이라고 했어요. 탭이 이렇게 던가? 이렇게 던가? mytab의 map. 자, mytab의 map이라는 거는 위도, 경도, 그 다음에 대상이 들어와야 지도를 그려준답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mytab의 map에서 있으면, 자, 그러면 이제 얘한테다가 우리가 세 개를 넘겨주면 되는 거죠. 복사했고요. 여기에서 세 개를 넘겨주면 된단 말이에요. 그럼 변수 let은, 변수 lang은, 변수 tv는 뭘 저장해야 될지 여기에 적으면 되겠죠. 자, 클릭한 그 녀석이 가지고 있는 attribute의 이름을 그대로 가져, 아, 잠깐만. 어, 그래, 아까 id 어디다 넣었지? 아이디를 아, 여기, 여기에다 넣었군요. 여기에 넣었으니까 지금 보여지고 있는 mytab에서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는 그 녀석의 를 가져와도 되고요. 여기에 아이디가 있잖아요. 이 id. 이 아이디로 우리가 div를 선택했단 말이죠. 그 div의 attribute의 value를 가져오면 되죠. 그리고 그거 안에 밑에 아이디의 값을 가져와서 거기에 지도를 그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꽤 길어졌네. 자, 여기에서 얘 말이에요. 얘가 지금 보이는 녀석이니까 걔의 attribute 중에서 attr 그냥 복사합시다. 이거 가져오면 되지. 하고 이거 안에 자식 요소 find div를 찾고 그거 걔가 가지고 있는 id attr 해서 걔가 가지고 있는 id를 가져와서 tdiv에다 담고, 그게 대상이란 말이죠. 그 대상에다가 지도를 만들어줘 라고 해서 my tab의 map에다가 일을 시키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 저장하고 뭐 놓친 부분이 있으면 에러가 나겠고 올려볼까요? 새로 고침했고요. 밑에 여기 탭을 만들었어요. 첫 번째 탭이 나오라고 했는데 왜 안 나와 있지? 일단 클릭을 하면 네, 지도는 잘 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 지도를 만드는 걸 안 했군요. 그러면 얘도 방법은 어, 지금 새로 고침했을 때 여기 높이가 안 나오거든요. 이게 첫 번째 div는 보이라고 했는데 왜 높이가 안 나올까요? 잠깐만요. My tab, my tab, my tab 있고 my tab 안에 아, 이게 씨에스에스를 잘못 짰네요. 위로 올라와 볼게요. 이게 첫째가 아니에요. 우리가 아까 씨에스에스에서 지금 html 구조를 보면 얘가 첫째지 얘가 첫째가 아니거든요. 같은 종류들 중에 첫 번째라고 해야 되겠네요. 여기요. First of type으로 바꿀게요. 왜 안 나오나 했어요? First of type. 저장하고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새로 고침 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지도가, 아, 지도를 구현하는 건 안 썼구나. 여기 div가 보이라고는 했는데 첫 번째 지도가 나오라고는 안 했어요. 그러면 첫 번째 지도가 나오려면 누구한테 우리가 일을 시켜야 됩니까? 여기 my tab에 얘한테 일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거는 아까하고 똑같아요. 얘한테 강제로 클릭해주면 됩니다. my tab의 li 안에 a, my tab의 li 안에 a에 강제로 클릭을 하면 거기 안에 있는 좌표를 가져와서 그려줘 라고 할 거니까요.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업로드 해볼까요? 새로 고침. 네, 여기도 이제 지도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내가 만든 탭에 활성화됐을 때 지도를 구현하는 방법이었고, 두 번째 거는 그냥 링크를 클릭했을 때 여기가 나오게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는 accordion을 이용해서 구현을 했습니다. 맨 위에는 탭을 이용해서 지도를 만들어 봤어요. 여기까지가 완료본이 되겠습니다.